집이 거기? 아니요, 광주요.
아, 광주.
예, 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충북 진천 광혜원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닥트를 싣고 내일 성남 상대원동에 갑니다. 상차는 한 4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조금 많이 걸렸습니다. 근데 문제가 하차지가 상대원동에 있는 대원초등학교라는 곳이더라고요. 근데 여기를 제가 우연히 올 초에 한번 가봤었어요. 그러니까 화물차 말고 승용차를 끌고 한번 가봤었는데, 그 이제 집을 이쪽으로 이사를 하면서 가구를 좀 알아보러 다니다가 우연히 성남 요 상대원동에 한번 갔는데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와, 아직 이렇게 뭔가 좀 그러니까 오래된 도시 그 주택가 있죠. 딱딱 격자로는 돼 있는데 도로폭이 너무 좁고 그래가지고 승용차로도 이렇게 교행이 거의 불가능한 곳이었거든요. 근데 마침 거기를 한번 가보면서 그때 야, 여긴 좀 심한데 라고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내일 거기를 <laughs> 가야 됩니다. 지금 그것도 뭐 후문 쪽으로 와야 된다고 하는데 일단 집에 가서 좀 큰 화면으로 보면서 내일 갈 루트를 좀 계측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큰 길가에 좀 딱 붙어 있으면 그나마 좀 괜찮은데 큰 길가에서 좀 한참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거기가 그쪽으로 가는 게 오르막이 꽤 셉니다. 그러니까 뭐 짐이 가벼우니까 그건 걱정 안 하는데 내일 아이고 거기가 또 토요일이잖아요. 내일이. 그러면은 이제 평소에 출근하던 사람들도 출근을 안 하니까 골목에 차들이 주차가 많이 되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솔직히 아씨, 짐 잘못 잡았다 싶을 정도로 지금 조금 긴장이 됩니다. 내일 가서 긁으면 뭐 며칠 일한 거 바로 또 작살 나니까 가서 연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집에 가서 좀 쉬었다가 내일 아침에 다시 운행을 하도록 하죠.
요즘 날씨가 4월이라 봄이긴 한데 뭐 봄 같지가 않아요. 뭐 아침에 나올 때는 살짝 뭐 쌀쌀한 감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낮에는 온도가 막 24도, 25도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 조금만 해도 이마에 이제 땀이 날 정도로 날씨가 좀 많이 뜨거워졌습니다. 지금 요 앞에 유리창이 좀 지저분한 것도 뭐냐면 날벌레들이 이제 붙어가지고 그러거든요. 고속도로를 한 80km 이상 달리게 되면 벌레들이 지금 많이 달라붙습니다. 벌써. 앞으로 야간 운행하고 그러면은 이제 날파리까지 좀 많이 달라붙겠죠. 좀 귀찮아지는 그런 계절이 왔습니다. 더워서 일하기 좀 힘들고, 그럼 뭐 날파리들 때문에 운전하기 조금 짜증나고 그런 때가 왔어요. 조금 더 가다 보면 이제 정체가 아마 있을 겁니다. 남이천 쪽으로 해가지고 어제도 5시간 비슷하게 제가 올라갔는데 많이 막히더라고요. 이천휴게소에서 차 기름 좀 넣고 가야겠습니다. 오늘 기름값은 얼마일지 궁금하네요. 1863원이네요. 요소수도 넣어야 되는데 요소수는 또 얼만가? 요소수 비싸게 받는 곳은 막 1800원 이렇게 받는 것도 있고, 요소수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이쪽에서 넣어야겠습니다. 여기는 요소수도 셀프입니다.
결제 수단을 선택해 주세요. 실제 주유된 금액으로 재승인을 하기 위해 처리하고 주유가 영수증을 발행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영수증을 확인하여 주십시오.
1700원씩이네. 요소수도 1700원.
주유하지 않은 주유가 완료.
182리터.
실제 주유된 금액 IC카드를 빼 영수증을 발행 중입니다.
182리터에 33만 9천원. 미쳤다, 미쳤어. 200리터가 딱 탱크 용량인데 뭐 많이 들어가면 뭐 190 몇 리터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모가지까지 꽉 채우면. 너무 많이 나오네.
와, 이 오른쪽에 제2중분대 엄청나게 막히네요. 여기도 여기 앞에서부터 바로 막히네요. 다행입니다. 그래도 저는 여기 곤지암으로 쏙 들어가면 되니까요. 하지만 여기 곤지암을 톨게이트를 벗어나면 저도 아이고, 그래도 다들 잘 비켜주시네. 저 골목으로 갈 걸 그랬나 싶기도 한데 거기도 막힐 때는 되게 막히거든요. 차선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일로 가는 게 속 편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엊그제만 해도 이쪽 벚꽃들이 하나도 안 피었었는데 오늘은 조금 피었네요. 그리고 토요일이라 그런지 차들이 별로 없습니다. 상대원동 한 7시 반 정도 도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이쪽 상대원동이 약간 이렇게 언덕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더라고요. 짐이 다행히 뭐 가볍고 뭐 신경 안 써도 되는 짐이라 다행이긴 한데, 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해가지고 쭉 올라가야 됩니다. 이쪽 동네 길들이 보통 다 이렇게 생겼어요. 요 틈바구니 같은 데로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내비게이션이 다른 길로 안내를 할까봐 일부러 지금 요 오일뱅크 주유소를 찍었거든요. 여기서 이제 좌회전을 해야 됩니다. 요 길에서. 에헤이, 시작부터 좋지 않네? 레이만 없어서 어떻게 하겠는데. 나가겠나? 딱 교행은 가능할 정도가 되긴 하네요.
다행히 주차된 차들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저 위에 택시 내려오는 곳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런 빵 맛있겠다. 생각보다 그래도 이쪽이 제일 넓더라고요, 길이. 제가 어제 road view를 <laughs> 일일이 다 봤거든요. 이 간판을 왜 이렇게 낮게 달아놨어요? 천천히 표지판. 여기입니다. 제가 어제 road view를 보면서 한 번도 안 꺾고 <laughs> 바로 갈 수 있는 루트를 다 찾아냈는데, 어이구야, 요거입니다. 요거 다행히 그렇게 빡시진 않네. 걱정을 좀 했는데. 학교에 뭐 공사하나? 아, 신축하나 보다. 사람이 타는 건 아니고 아마 리모컨으로 조절하는 거, 그 타워크레인인가 본데. 아, 이렇게 무게를 잡는구나. 타워크레인 처음 보네, 가까이에서. 7시 52분입니다. 원래 8시까지 도착하기로 했는데 좀 일찍 왔고요. 지금 요 뒤에서 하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닥트 같은 경우는 화물차 운전자가 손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알아서 실어주고 알아서 내리고 그렇습니다. 이야, 지금 이제 위쪽에서 실내 건물에서 쓸 지게차를 저 하이랜더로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지게차가 이제 실내에서 써야 되니까 붕대랑 저런 것도 다 잘라놓은 건가? 와, 멋지다. 그러니까 지게차하고 크레인하고 섞어놓은 장비가 되는 거죠.
저기 없으면 이제 엘리베이터나 아니면 손으로 다 일일이 올려야 되는 거죠. 옛날 그 곰빵 진다고 그러죠. 벽돌 같은 거 등짐 지고 올리는 걸 곰빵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굉장히 편하게 해주네요. 여기서 지금 하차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하이랜더가 작업하고 있고. 멋지다. 오늘 재밌는 거 많이 보고 가네요. 크레인도 보고. 편한가 봐. 감사합니다. 저기 앞에서 한참 기다릴 생각도 했는데 금방 가네요. 다행히 뭐 크게 꺾이는 거 없이 그냥 직진만 해서 들어올 수 있는 곳이어가지고 큰 문제 없이 들어오긴 했습니다. 요 한번 나중에 road view를 한번 보세요. <laughs> 어떻게 생겼나 요 근처가. 아이고, 주차된 차가 있어가지고 왼쪽엔 간판이고, 만약에 요런 좌회전 우회전을 해야 되는 곳이라면 좀 심란해지겠죠. 이쪽이 그때 보니까 골목이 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저 오르막 보세요. 다음에 반대편도 이렇게 생겼어요. 요런 식으로 격자무늬로 다 해가지고 다 주택이 자리 잡고 있더라고요. 여기는 그나마 상가들이 있고 해가지고 조금 길이 큰 것 같고, 요 옆쪽 골목들이 다 이랬습니다. <laughs> 오래된 동네인가 봐요. 그나마 저는 조금 편한 길로 왔다 갔다 하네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막 못 꺾어가지고 짜증내면서 <laughs> 그래야 좀 재미가 있으시겠지만, 실제 일하는 제 입장에서 보면 유튜브 각이 안 나와도 되니까 이런 길은 좀 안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마 화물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다 똑같을 거예요. 역시 현장은 뭐 이것저것 볼거리가 있고 재밌는 것들이 많습니다. 물론 하차하는 제 입장에서 보면 그다지 좋은 곳은 아니에요. 편한 곳은 아닌데 그래도 재밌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시 인사드릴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